계피 한 스푼의 건강 효과. 손발이 차거나 혈당이 잘 오르내리시나요? 이 향긋한 식재료 하나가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 혈당 안정. 계피 속 성분은 인슐린이 잘 작동하도록 도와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완화해줍니다. 이. 혈액순환 and 몸 따뜻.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온열 작용이 있어 손발 냉증이 있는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삼. 항염 and 면역력. 또한 항염 항산화 효과가 강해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사. 소화 도움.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찰 때 계피차 한 잔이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주의! 단, 하루 일 티스푼 정도가 적당하고 과다 섭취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무리. 따뜻한 계피차 한 잔, 시니어 건강을 부드럽게 지켜주는 작은 습관이 됩니다.